볼캐스 뭐야 모렌 어디로 가? 잠시만. 잠시만, 모렌 왜 밑으로 들어가? 안녕하세요. 선우 등장. 이번에는 뭘 해볼까나? 일단 알두인이 드네요. 알두인
전투는 내 마지막
좋죠.
맨주먹이지만 엄청난 위력을 갖고 있지.
오메가? 일단은 아무거나 막 삽니다. 막 사면 돼요. 처음에는.
차가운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이기면은 5골드를 주거든요. 그러면은 10골드로 이자를 받을 수 있게, 이자 수입을 받을 수 있게 5골드를 맞춰줍니다. 그게 처음 팁이에요. 팁. 이게 은근히 큽니다. 이자 수입 2골드거든요. 킬렌 할 때가 나오네요.
인간의 힘을 보여주마.
여기서 1골드짜리를 해보면은 알두인,
전투는 내 마지막
맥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위대한 내 발명.
강력하겠네요. 알두인이 되게 강력하겠네요. 쉴드가 오메가한테 들어가고, 가뚜인 가자, 가뚜인 가자, 가뚜인, 가뚜인 좋구요. 질 것 같기도 하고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알두인 대 킬렌, 알두인 대 킬렌, 알두인 대 킬렌. 아, 지네요. 지네요. 이걸 지네요. <gasps> 뭐야 이 오메가 맥스 에밀리는 무슨 상황이야 이건. 일단 졌기 때문에
과학의 힘은 대단하다고.
일단은 무리를 안 하고 팔도록 할게요. 이걸 제가 지금 파는 이유는 20골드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전 졌기 때문에 패배를 해야죠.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에 세 판은 연승을 하든지 연패를 하든지 둘 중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첫 판 졌기 때문에 굳이 안 세게 키우고 연패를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가만 놔둡니다 그냥. 왜냐하면 지금 30골드거든요. 딱 30골드라서 건드리면 손해. 아, 근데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이 친구 상당히 약한데요. 아, 떡님 유치원 원장 선 넘는다. 왜 이러냐. 아, 왜 이렇게 약해. 아, 이거 에바지. 떡님 유치원 원장 왜 이렇게 약하냐고. 조졌네요 이거 진짜. 아, 이거 망했어요. 연패하려다가 망했어요.
인간의 힘을 보여주마.
일단 삽니다.
아무도 저의 그림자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일단 최대한 하고. 아직 망하지 않았어요. 아직은 희망 있습니다.
승리를 맞아 저는 바람과 같이 빠릅니다.
빨리 잡아, 일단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지금 되게 갈피를 못 잡겠네요. 다 잡덱이라서 지금 뜨는 게 다 잡. 암 살짝 가도 되고. 이거. 그냥 킬렌이 떴으니까 책이 떴네요. 아이템은 좋습니다. 아이템 운은 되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 로크 이번 판은 각이 나왔습니다. 각이 나왔는데 이게 무슨 각인지 아십니까? 이게 과연 무슨 각일까?
좋은 무기에겐 좋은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군.
아시는 분 없을까요? 지금 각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쌉각이거든요.
과학은 인류의 진보를 돕습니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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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 패, 두들겨 패, 두들겨 패. 이겨내란 말이야, 이겨내란 말이야. 쉴드 뚫어, 쉴드 뚫어. 아, 쉴드를 뚫어야 돼, 얘들아. 얘들아, 쉴드. 아, 이거 지네요. 망하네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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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렌. 킹. 아! 아, 무승부 에바지 이겼는데, 모렌이, 킹갑 모렌 왕기 나오는데, 아, 망했네요. 킹갑 모렌이네요, 진짜.
조준, 발사.
안 뜨네요.
아, 이거 공템 갈게요. 모렌 몰아주기. 모렌 캐리 가자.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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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렌 두둥 두둥. 모렌 캐리 가자. 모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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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 달죠 지금. 모렌 지금 피 안 달아요. 데미지 미쳤어요. 모렌 딜 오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가는 조합 무슨 조합, 무슨 덱인지 아십니까? 모렌 쌉캐리 조합입니다. 이건 진짜 거너 덱인데 모렌 삼성 찍는 순간 모렌 혼자 1대9 가능합니다. 진짜 뭔가 재밌어요.
준비는 끝났다.
거너 조합 뭔가 재밌어.
나를 따르라.
일단 레벨업을 시켜줍니다. 이거 거너는 레벨 높은 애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안 나오네요. 지금 시너지 낼 만한 게 딱히 없네. 로크 넣으면 전사랑 아처 뜨니까 로크 넣어줍니다.
로크가 나가신다.
어차피 캐리는 모렌이 하니까 모렌이 다 뚜까 패겠죠? 모렌만 믿고 갑니다 저는. 오, 상대 암살자. 하지만 우리 팀은 모렌이 있다. 모렌 프리 딜, 모렌 프리 딜. 지금 모렌이 지금 상당히 프리 딜이거든요. 근데 우리 앞라인이 녹고 있어요. 앞라인이 녹고 있어요. 아, 잠시만. 아, 모렌 혼자 힘든데? 모렌 혼자는 힘든데? 앞라인이 너무 빨리 녹았어요. 아, 망했네요. 이거 앞라인이 너무 빨리 녹아. 좋지 않네요. 이거 좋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연승도 아니고 연패도 아니고 승패 승패를 반복하고 있는 이 순간 싸늘하네요.
조준.
하지만 여기서 캐피니가 나온다면 떡상이죠. 이거는.
눈을 크게 나를 감당할 수 있.
갑시다. 떡상 가자. 떡상 가자. 떡상 가는, 잠시만. 잠시만. 아, 모렌 피읍이 안 돼. 아, 모렌 피읍이 안 되네요, 이거. 아, 망했어요. 모렌 일성이라서 이거 피읍이 안 돼. 큰일이네요. 지금 <laughs> 다 일성이라서 애들이 그냥 너덜너덜하네요. 너덜너덜해 그냥. 너덜너덜합니다 지금. 오메가 팔아주고요. 아, 이거 풀 덱 맞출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이거 다 일성이라서 이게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
나와줘야 돼, 떠줘야 되는데 지금 P40까지는 괜찮거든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거 힘들 수 있습니다. 거너덱이 이게 초반에 센 덱이 아니라 이 왕기형 그런 덱이라 가지고 살짝 싸늘하네요. 살짝 싸늘한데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레벨업 바이 나왔죠? 여기서 로크
로크가 나가신다.
넣으면 시너지가 3개가 생기죠? 캐피니를 이쪽에 놓고 바이를 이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배치하고, 지금 맥스가 너무 못 버텨요. 지금 맥스를 삼성 찍으면 좋긴 한데 지금 너무 못 버티네요, 맥스가. 아, 이거 그냥 앞라인이 그냥 뚫리고 시작하니까 이거 모렌이 프리딜. 오, 야, 잠시만. 딜이 미쳤는데 갑자기 크리티컬 막 터지면서. 좋아, 좋아, 모렌 좋아, 모렌 좋아. 두들겨, 두들겨, 모렌 두들겨. 그치, 모렌 크리티컬 미쳤네요. 모렌 딜량 폭발하고 있어요 지금. 모렌 왕기
조준, 발사!
미쳤어요. 모렌 드디어 왕기 시작했죠. 왕기 그냥 모렌 왕기하네요 이거. 갑자기 모렌 왕기. 그리고 여기서 영서가 뜨네요. 이거 미쳤어요 아이템. 이거 바로 그냥 떡상이죠. 떡상. 떡상 갑니다 지금. 여기서 베라 사주시고,
어때? 내가 예뻐 보여?
로크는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떡상 갑시다 이제. 왜냐 지금 떡상 할 수 있는 지금 계기가 두 개나 만들어졌어요 지금. 일단은 캐피니 영서 떴거든요. 이거 궁 가죠. 이거 캐피니 궁 가죠. 다 녹아버리죠 그냥. 캐피니 딜량 미쳤다. 갑자기 급떡상하네요 이거. 떡상 미쳤죠? 이제는 웃을 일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아 좋아요.
좋은 무기에게 좋은 주인이 필요하지.
모렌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이제 모렌 진짜 쌉캐리 갑니다. 모렌 이거 진짜 모렌 2성만 찍어도 이게 진짜 캐리력이 미칩니다. 미쳐. 지금 모렌 2성이 제일 중요하네요. 캐피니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상대가 약하기 때문에 1성이라도 다 팰 수 있어. 안 죽고. 모렌이 2성이 떠줘야 됩니다. 지금 상대 보면은 암살자 만나면 제가 좀 힘들 수 있어요 지금.
말하기 무섭게 만나네요. 아, 이거 그래도 캐피니한테 쉴드가 들어갔는데 캐피니가 2인궁? 한 번 더 궁, 한 번 더 궁, 한 번 더 궁. 나이스. 한 번 더 궁. 모렌, 모렌. 모렌 크리. 아, 살아, 살아. 나이스. 와, 이거 모렌, 역시 모렌이 마무리하네요. 모렌 딜량 제일 높네 이거. 방금 캐피니가 뻘궁 썼거든요. 역시 캐리 라인은 혼자 있으면 안 돼. two carry로 가야 돼. Two carry. 나왔어요. 모렌 킹렌 나왔어요.
기다리는데 지쳤어요.
킹렌 이성 미쳤고, 에롤도 이성 떴네요. 이거는 크네요. 에롤 이성 뜬 건 진짜 큽니다. 이러면은 투탱을 갈 수 있거든요. 이제
전투는 그냥 나한테 맡기지 그래.
투탱이면은 이제는 이제 좀 안정적입니다. 앞라인이 이제 잘 받쳐주기 때문에 살짝 안정적이에요. 이제는 이제 딜라인까지 안 오죠, 애들이. 근데 앞에서 버텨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이기네요. 좋아요. 지금 떡상 중이에요. 떡상. 이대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거의 이제 꼴찌에서 지금 거의 뭐 이제 1위권까지 왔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떡상 다 했거든요.
준비는 끝났다.
이제
나를 따르라.
여기서 아, 모렌 또 나오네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은 무기에겐 좋은 주인이 필요하지.
모렌 삼성 가면, 모렌 삼성 찍는 순간 그 게임은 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최고의 캐리력. 이거 맥스는 아마 좀 있으면 팔아야 될 것 같네요. 잘 안, 이제 1레벨짜리는 1골드짜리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제가 펜타체스에서 가장 재밌는 덱을 꼽으라면 이 덱인 것 같아요. 거너 덱. 거너 덱이 뭔가 지켜보는 맛이 있어요. 지켜보는 맛이 쏠쏠합니다. 진짜. 하나하나 둘 정리해가는 모습이 아주 꿀이에요, 꿀. 레벨업 시켜주시고요. 골드 써서
좋은 무기에겐 좋은 주인이 필요하지.
여기서 베라 말록, 베라 말록 뭘 넣어도 별로네요. 베라 넣을게요 그냥.
전투를 하면 온몸이 땀에 젖더라.
핀 주고요. 맥스 정도로 하고,
과학의 힘은 대단하다고.
일단은 지금 앞라인이 되게 괜찮기 때문에 지금 웬만하면 다 이길 겁니다. 지금 떡상 이미 했어요. 아! 캐피니가 스턴 먹기 전에 그래도 궁을 썼네요. 미쳤네요. 캐피니 딜량 33,000, 38,000. 와, 캐피니 진짜 적패입니다. 39,500. 진짜 딜량 미쳤죠 그냥.
와, 아이템도 되게 잘 주네요 이거. 진짜 펜타체스에서 마나템 이거 파란색 큐브가 가장 좋습니다. 진짜 가장 좋아요. 바로 실령 리처 나오네요. 이러면은 맥스 팔아줍니다. 이제 맥스는 잠시 동안 들고 있는 겁니다.
드디어 널 찾았구나. 내가 무엇을 찾았는지 보겠는가?
맥스 넣어줍니다. 맥스 자리에 리처 넣어주고요. 맥스 팔아줍니다. 여기에 말로 빡 사전사거든요. 아, 사전사 아니네요. 오케이. 착각했군요. 아니네요. 에러 사고요. 여기까지 해놓고 지금 거너덱의 핵심은 악마 사냥꾼을 맞춰야 됩니다.
전투는 그냥
악마 사냥꾼을 맞추면 모렌이 죽진 않아요. 마법 저항력과 진짜 tanky함이 미쳐버리거든요. 모렌이 안 죽어요 진짜. 나중에 보시면 아십니다. 무적의 모렌 제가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신령은 캐핀이 죽은 게 좋아요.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캐핀이가 간혹 궁을 못 쓰고 죽으면은 진짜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경전이랑 캐피니 템은 저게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거의 베스트입니다. 저 템이 어떤 식이냐면 일단 영서를 묻혀주고 그 다음에 CC가 안 걸려요. 캐피니가. 그럼 궁을 무조건 쓸 수 있고 이제 경전이랑 실력 만하면은 이제 궁을 거의 바로 씁니다. 거의 바로. 보시면은 1초 안에 씁니다. 시작했죠? 방금 테라 궁 맞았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궁을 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템이 뭐 안 뜨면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경전, 영서, 신령이 뜨면은 세 개를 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캐피니한테. 그러면 진짜 캐리력이 어마무시해요. 일단은 지금 연승을 오지게 하고 있네요. 정말. 언제 졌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이 이기고 있는데 또 제가 원하는 그런 챔프는 안 나오네요. 레벨업 시켜주고 다음 턴에 9렙을 찍네요. 이제 9렙 찍으면 이제 제가 원하는 챔프들이 하나 둘 나오겠죠? 그러면 떡상 하는 거죠. 그냥 또 다시. 상대 배치가 괜찮습니다. 이거 모렌이 피가 안 달 거예요. 아, 모렌 피 차는 속도 봐. 와, 모렌 미쳤다. 모렌 뭐야. 피가 안 다네요. 모렌 점사 맞았는데 피가 안 다는 거 보시셨죠 방금. 지금 이성이 이 정도인데 3레벨 저거 모렌 삼성 찍으면은 끝납니다. 진짜 이거 말이 안 돼요. 진짜. 제가 왜 거너덱을 제일 좋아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조준, 발사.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리처 나왔네요.
드디어 널 찾았구나.
여기서 지금 볼케스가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가는 덱은 4거너, 3 악마사냥꾼, 3 마족입니다. 솔직히 이 덱이 제가 봤을 때 거의 최강 덱이에요. 수인 덱이랑 거의 맞먹는다 보시면 돼요. 이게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진짜 맞추고 나면 진짜 이제 답 없는 수준. 일단 모렌한테 이걸 실령 줍니다. 이러면 캐리력 미치거든요. 모렌 진짜 죽지 않아요. 모렌이 저러면 CC 안 먹어가지고 무한 흡혈 가능합니다. 이거 모렌 볼케스 나왔네요.
기다리는데 지쳤어요.
캐피니도 나오고요. 이제 빼주고
논쟁은 의미가 없다. 오직 승리만이 진리다.
드루이드 볼케스 볼케스. 자, 이게 깔끔한 배치. 약간 이 배치가 롤체로 따지면은 쌈총덱 있거든요. 약간 그 배치랑 비슷한데 약간 그래요. 앞라인이 안 죽어요. 앞라인 안 죽고 뒷라인 거의 프리 딜 해가지고 진짜 이거 이 덱은 뚫기 힘듭니다. 뜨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뜨면은 진짜 미쳐요. 피가 안 달거든요. 좀비 조합이라 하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영석 캐피니로 궁을 뿌려도 한 두세 번은 뿌려야 이제 죽을라 하지, 한 번 뿌려서는 피 반도 안 달걸요 아마. 그렇습니다. 마나템 또 떴네요. 마나템 또 받아주시고요. 경전. 이러면은 또 볼케스 캐리력을 엄청 높일 수 있거든요. 볼케스한테 뭐야, 신령 볼캐스 뭐야 모렌 어디로 가? 잠시만. 잠시만, 모렌 왜 밑으로 들어가 템이. 아 레전드. 뭐야 왜 이래. 이상하네요 이거. 모렌이 왜 일로 갔지? 위에 모렌이. 아 볼캐스가 1성이라서 빨리 죽네요. 상관없습니다. 모렌 안 죽거든요. 모렌 죽을 뻔했네. 아 모렌 드루이드 안 들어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일단은 로크 팔아주시고요.
어때?
로크 필요 없거든요.
내가 예뻐 보여?
준비는 끝났다.
파맨싱,
나를 따르라.
베라, 에로, 에로, 볼캐스,
광명은 한순간이지 어둠은 영원하다.
말로까지 뜨네요. 근데 여기서 애매한 게 캐피니가 바이를 팝니다. 바이가 잘 안 나올 거기 때문에 2골짜리라서 말록을 사놓고 한번 지켜봅니다.
형벌은 고통을 만들고 고통은 힘을 낳는다.
1등은 피가 많네요. 암살덱 강력하네요. 1등 강력하긴 한데 저한테는 안 됩니다. 왜냐, 볼캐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모렌이 흠집도 안 났어요. 이건 거의 스무스하게 이긴 거죠. 이건.
어때? 내가 예뻐 보여?
말로 그가 나왔어요.
형벌은 고통을 만들고 고통은 힘을 낳는다.
그러면은 말록을 센터 쪽에 말록한테 이용해 줍니다. 말록 점프 한 건가? 뭐야 말록 뭐 한 거야 방금? 뭐야 말록 뭐 한 거야? 딱히 상관없습니다. 이게 상대가 앞라인을 뚫지를 못해요. 보시면 알겠는데 앞라인을 못 뚫죠 지금? 베라 나오네요. 캐피니는 제가 봤을 때 못 찍을 것 같아요.
어때? 내가 예뻐 보여?
좋은 무기에겐 좋은 주인이 필요하지.
에러. 아 이거는 말록? 아 말록? 아, 베라가 못 찍을 것 같네요. 베라 팔고 에러. 이거 말록한테 줍니다. 이러면은 말록 풀템 나왔고요.
좋은 무기에겐 좋은 주인이 필요하지.
일단 이게 말록 풀템이거든요. 말록 주고 방템을 수호의 방패 저희 팀이 지금 없으니까 상대 공속 떨어뜨려주게 말록이 딱 궁 찍으면 애들 주변에 엄청 많으니까 딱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상대 지금 보면은 네, 말록이 여기 있으면 하야테한테 궁 쓰겠네요. 하야테랑 캐피니한테 궁 닫겠네요. 여기 말록 놔두면 되겠네. 말록 점프 점프 다 삭제 그냥. 이거죠. 킹갓 말록. 여기서 또 마나템을 줘버리면은 끝났죠. 여기 힘구 뜨죠? 끝납니다. 끝. 이러면은 왜 끝이냐면 말록이 바로 점프해요. 바로 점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주시고요. 여기서 모렌을 마지막으로 뽑고 싶은데 에러가 나오네요.
형벌은 고통을 만들고 고통은 힘을 낳는다.
안 나오네. 말록을 여기다 놔두고 말록 이렇게 하면 바로 점프합니다. 바로 점프.
점프.
다 삭제. 바로 다 터지죠 그냥. 다 터져버리네요. 지금 마지막은 모렌 삼성으로 장식을 하고 싶은데 이게 모렌이 어디 갔을까요? 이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 어디 갔을까 진짜. 할아버지? 모렌 할아버지? 와, 레전드. 모렌 할아버지 어디 가셨지? 사라지셨네요, 모렌 할아버지. 오호, 극적극적하구만. 응? 모렌 할아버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일단 좀 맞고 이런 식으로 배치해 주시면은 깔끔하게 있고, 앞라인이 일단 안 죽을 겁니다. 꽝. 앞라인은 안 죽고 뒷라인은 뭐 모렌 하루 종일 때려봤자 안 죽어요. 깔끔하네요. 아, 진짜 모렌 할아버지 삼성을 못 찍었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하여튼 이런 거너 왕기덱 진짜 이건 다 맞추면은 답이 없어요. 특히 모렌 삼성 찍죠? 이건 질 수가 없습니다. 거의. 그런 사기적인 덱이긴 한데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안 하고 이제 아무도 안 하고 맞추기도 힘들긴 합니다. 이게 다 레벨이 골드가 높은 거라서 다 맞추기 쉽지 않은 건데 아마 제가 하신 거 보고 따라 하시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